지금 진통제 주사를 맞았거든요. 그거 있잖아요.
다리.
예.
일단은 어, 내가 볼 때는 중요한 것이 머리니까 머리 해주고 다리 고치는 거는 나중에 전부 다, 다 고쳐줄 테니까 일단 머리부터 하자고.
그 일단 머리를요. 요 누울까요? 받아도 효과가 있습니까?
한 번만 받아도 효과 있습니다.
아, 그래요.
어, 내가 하는 일은 다른 사람하고 비교가 안 됩니다. 하늘과 땅 차이예요. 눈 안 좋은 사람들 병원 가면은 몇 년을 다녀도 아무 표도 없지요.
예.
나인데 한 번만 받아도 효과 있어요.
저도 나이가 많거든요. 육십육 세인데
아, 육십육 세가 지금 뭘 많다 그래.
아니, 이 전신에 조금 조금씩 안 좋아지더라고요.
이제 안 좋아질 때가 됐지.
예, 예.
아, 그런 게는 내가 필요하지.
아,
병원에 아무리 다녀도 치료 안 돼요. 내한테 오면 돼도. 그게 머리가 지금 막히는 거거든.
예, 예, 예.
어, 머리가 막히는데, 머리가, 머리 막히는 걸 어디서 풀어내느냐? 어깨에서 풀어야 돼요. 어깨가 막, 지금 안 좋을 거예요.
예, 어깨하고 목 경추가 이제 안 좋다고 보면 되죠. 그죠?
예. 그래서 그걸 풀어드리려고 이렇게 준비하는 거예요.
그거는 알아요. 예.
치료를 잘 받으면 더 많이 해줄 거고, 치료를 잘 못 받으면 많이 못 해줄 거고.
어디, 요를,
보편적으로 밥을 두 끼 드신다는 뜻이잖아.
음, 요즘은 새끼 나눠서 먹는 편이에요.
네?
새끼 먹는데 요즘은요.
요즘은 세 끼 드세요?
예, 옛날에는 두끼 먹었는데,
어, 전에는 두 끼 드셨는데, 어, 밥 두 끼 드시면 안 돼요.
예, 예.
밥을 두 끼 드시면은 왜 안 되느냐? 뇌가 막혀요. 응?
그렇죠.
밥을 두 끼 드시면 뇌가 막힌다고. 그 말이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어요?
음, 그래야 잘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네, 뇌가 문제가 생겨요. 밥을 두 끼 먹으면.
아, 저는 먹는 거는 뭐 많이 먹는 편이에요. 그래도.
아니, 많이 먹고 세 끼를 밥 먹어야 된다고.
음,
지금 이 살이 밥을 두 끼 먹는 살인데, 대체적으로. 밥, 밥을 국에 말아 드세요? 네, 근데 밥을 국에 말아 드시잖아.
그럴 때가 좀 많죠.
음.
국을 좀 안 먹으려고 해요.
자, 왜 그러냐 하면은 지금 이 내가 살 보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살이, 어, 밥도 빨리 드시는 편인지?
음, 그렇죠.
음, 이 허리는 다리를 가지고 고쳐야 돼요. 네네, 다리 해보면 알아요. 방귀 껴세요? 괜찮아요. 치료받는데 방귀가 나오는 건 좋은 거예요. 여기 아프세요?
여기는 별로 안 아파요. 아까 밑에 허리. 그쪽이 좀 항상 깝깝해요.
여기요?
등 거기.
좋다, 시원하다는 맛이 있어요?
예, 좀 시원하네요.
음, 음.
거기 한 왔다 갔다 해가지고.
여기에
예.
유방이 많이 큰가? 응? 유방이 큰 편이에요?
왜요?
이게 좋아요. 이게 좀 미끄러진다. 하, 미끄러지는데 이게 견갑골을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이게 유방이 크면 이렇게 내려가 버리거든. 이게 딱 안 잡힌다니까. 시원해요?
예.
이게 견갑골이 딱 잡혀야 되는데 견갑골이 안 잡힌다니까, 유방이 크면.
어, 아프다.
그게가 많이 아프죠?
예, 예.
자, 그게 뇌를 막고 있는 문제가 되는 거예요.
아, 아프다.
이걸 풀어야 돼요. 음, 팔 쪽, 어, 막
장결리듯이 아프네. 아, 아프다.
칼로 베는 것처럼 아프죠?
아, 아프다.
음, 여기가 많이,
아, 아프다. 아프다.
음.
엄청 아프네요.
어, 그렇게 아픈 줄 몰랐죠?
아, 아프다. 아, 아프다. 아,
밥 두 끼 먹으면 여기가 많이 아파요. 살이 밥 두 끼 먹는 살이에요. 이게 밥 세 끼 먹는 살은 안 이렇거든.
아, 어, 거기가, 여기가 엄청 장결리듯이 아프네요.
예, 그러니까 이거를 안 고치면은 머리를 못 고쳐요.
아,
어, 이게 중요한 부분이 여기 있어요. 이거는 머리 아프다고 머리만 가지고 고칠 수가 없는 거예요. 여기에 있는 걸 찾아야 돼요.
아, 그 머리 안 아픈 사람 여기 안 아파요. 어깨 해도.
아니, 이제 부분이 다 틀리는데 머리가 아픈 사람들은 되게 여기가 많이 아파요.
아, 아프네.
지금 우리 김주현 여사님은
예.
이 아픈 걸 가지고 어디 가서 고칠 데가 없어. 아무나 이게 고치는 게 아니요. 아무나 고치는 게 아니라니까. 주면은 이제 허리가 안 아파지는 거예요. 음. 밥을 세끼 먹어야 돼요.
예.
음. 하면은 허리 고치기가 쉬운데, 음.
아까 요거는 엉덩이가 좀 아팠어요.
음, 언제 아팠는데 여기는 괜찮아요?
근데 사실 오른쪽이 더 아픈데, 무릎은.
무릎은 오른쪽이 더 아파요?
예, 예.
음. 여기는 안 아파요?
아파요.
왼쪽이 더 많이 아파요?
예.
오른쪽보다?
예. 거기는 아프네요.
여기가요?
예, 시원하면서 아프네요.
아, 시원하면서?
예.
오케이. 팔 엎으셔야 돼.
이렇게.
네, 옳지.
아프다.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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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음, 여기를 풀어야 돼.
아파, 아파. 아, 잠깐만. 아프다.
<laughs>
아파.
많이 아파요?
예, 조금 아파요.
이 팔하고 어깨를 풀어야 그 머리를 치료할 수가 있어요.
예.
자, 그러니까 머리가 이상한데 머리만 만져가지고 치료하는 사람은 이걸 풀지 않으면 치료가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백 년을 다녀도 치료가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이해가 돼요?
예, 예.
음. 음, 요거는 딱 펴고, 밥을, 밥하고 고구마를 같이 먹어도 괜찮은데 밥을 꼭 먹어야 돼요.
어머야.
음.
음, 음, 음.
여기 이제 치료하는 거예요.
예, 예,
이해되죠?
예.
그래서 이게 어, 몸을 따시게 안 하고 그냥 하게 되면은 이 힘들어서 못해요.
어,
세지?
너무 세, 너무 세.
너무 세? <laughs> 처음이라 그래.
어, 세다.
응, 처음이라 그래. 그래, 이게 혀를 다 순환시켜줘 버려야 되겠다. 뚫어야 되거든, 막힌 걸. 세요?
예, 예, 세, 세, 세.
<laughs> 처음이라 그래. 처음이라 그래. 그래서 이게 얼굴로 바로 가야 되는데, 얼굴로 바로 가면 놀랄까봐 팔을 먼저 해, 하는 거예요. 자, 이제 넣으셔도 돼. 좀 넣으세요.
부작용은 없어요?
예, 부작용 없어요.
전기 와가지고.
어, 전기가 오는 게 아니고 내가 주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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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전기를 이렇게, 전기가 아니고 그 기계 작동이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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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작동이. 그리고 내가 이걸 삼십 년 한 사람인데 이상이 있으면 이거 하겠습니까? 못하지. 자, 이빨이 막 빠지는 것 같으죠? 이빨이 막 빠지는 것 같지 않아요?
예, 예, 예.
막 빠지는 것 같으죠?
응,
자, 이 몸을 치료해 주는 거예요. 이 몸이 안 좋으면 이빨이 막 빠지는 것처럼 그래요. 음. 자, 이렇게 옆으로 해보세요. 어깨 막 움직여요? 어깨 움직여요?
어, 그래, 많이 움직이진 않고.
음. 움직여요? 못 느껴요?
예, 예,
어, 어깨가 움직여요. 이게 어깨가 안 움직이면 뇌경색이에요. 또 옆으로. 막 움직이죠?
예, 이쪽은 움직이는데 이쪽은 안 움직이겠다.
음, 왼쪽으로가 좀 안 좋네.
어, 어,
오른쪽은 순환이 잘 되고 왼쪽이 순환이 좀 안 되네.
어,
예, 이제 막 아프기 시작하죠. 예, 이게 막힌 부분이 다 있어 그래. 예, 이렇게 어, 자, 지금 뇌경색이 있는 거 보면서 전신을 치료해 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머리 치료하는 거예요.
아,
아프죠? 이거 이해를 못하면 못 받아요. 그래서 음,
음,
막 밤송이로 콕콕 쑤시는 것 같으죠?
음,
어.
이걸 해야, 얼굴을 해야 이제 머리로 들어가는 거예요.
어,
세지요?
예.
음, 약하게 할게요. 눈도 밝게 해줍니다. 힘들어요?
견딜만 해요.
힘들면 하죠? 이제 조금 밤송이로 콕콕 쑤시는 게 조금씩 덜 해지는 것 같지 않아요?
예.
약간 약해지죠?
예. 예.
음, 그렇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마는 안 해요.
이제 이거 올라가야 돼. 이제 좀 연습 좀 하고.
음, 음.
어. 이게, 어, 여기가, 여기가 쓰레기가 굉장히 많은 곳이거든.
어, 음, 음, 음.
정명. 그래야 눈이 밝아져요. 이걸 하고 나면.
어이구, 아이고.
음. 내가 녹내장, 황반변성, 시력장애 치료해 준다 그랬잖아요.
음,
음, 그게 괜히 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치료하는 거예요. 음. 사람들이 모르면 아이고 그런, 그런 거짓말이 어디 있나 그러는데 받아본 사람들은 알아요.
음,
이렇게 하면 눈이 밝아져요. 음. 조건이 있어요. 조건은 꼭 밥을 세 끼 먹어야 돼요. 그래야 치료가 잘 돼요. 머리 아픈 지 얼마나 됐어요?
음. 조금씩 아픈 지는 한, 한 좀 됐어요.
좀 됐어요? 한 오, 육 년 지났어요?
예. 그래까지는 안 됐어요.
아, 그렇긴 해. 음, 그래도 아직. 그 어깨가 아픈 거 보면은 좀 심각하긴 합니다. 어깨가 많이 뭉쳤잖아요. 그죠?
밟았을 때?
예. 못 견딜 만큼 아프지요. 어, 그 어깨를 풀어야 돼요. 어깨를 풀지 않고 이게 뇌를 치료하지는 못해요. 자, 아까보다는 훨씬 낫잖아요.
예, 예.
그죠?
예.
이 얼굴을 해야 그 다음에 머리 올라가는 거예요. 어, 머리를 바로 올라가면 머리 깨져요.
그, 어, 왼쪽에요. 이- 이런 쪽은 어깨가 덜 시끄러던데 왼쪽은 어깨가 덜 시끄럽나 기억이 안 나네.
예. 조금 나요. 이제 오른쪽보다는 좀 덜 해요.
음, 음.
자, 왼쪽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어, 왼쪽이 확실히 덜하다.
똑같이 했는데 그래요?
예, 똑같이 하는 거예요.
음.
어, 왼쪽이 확실히 혈액순환이 잘 안 되네. 예. 그래, 이걸, 이걸 해보면 다 알아요.
어, 똑같이 했는데 그래요?
네. 이거 다시 오른쪽 해볼게요.
예, 예. 음, 그러네.
차이 다르죠?
예, 예.
그러니까 오른쪽에 순환이 잘 되고 왼쪽에 순환이 잘 안 되는 거예요.
음, 음,
요걸 가지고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병원에서는 이런 치료를 안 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모르잖아.
왼쪽이, 허리도 왼쪽이 아프고.
예. 아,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왼쪽이 안 좋습니다. 지금 우리, 어, 여사님이 나이가 육십칠?
예,
자, 오른쪽 다리가 아프다 그랬잖아. 그죠?
예, 예, 예.
근데 내가 볼 때는 오른쪽 다리가 아니고 왼쪽 다리가 아파요. 이제 요거 끝나고 나서 내가 또 해드려 볼게. 지금 왼쪽에 수족이 안 좋아요. 수족이 왼쪽이 안 좋은 거예요. 자,
아, 아파라, 아파라, 아파라.
어, 팔 아파라. <laughs> 엄청나죠? 어, 엄청납니다. 그죠?
예, 예.
자, 그래서 조금만 해드릴게. 조금씩만 해드릴게요. 이렇게 뇌가 많이 막혀 있는 거예요.
어, 아파라.
어, 뇌가 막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만 해드릴게.
아유.
뇌가 막혀 있는 거를 뭘 가지고 검사해서 알겠어요? 이게, 이게, 어, 검사는 할 줄 알아도 치료할 줄 아는 사람은 또 더 물어요. 어, 이걸 치료가 어려워요. 자, 머릿속에 들어갈게요. 되게 아프죠?
예, 아, 아파, 아파, 아파.
어, 이렇게 많이 아픈 거예요.
아파,
자, 자, 조금씩. 조금씩 하는 게 괜찮아요?
아파라, 아파라. 어, 아파라, 아파라, 아파라.
엄청나지요?
예, 예.
네. 그래서 뇌가 많이 막힌 걸 알게 돼요.
어, 아파라.
어, 이렇게 많이 막혔어요.
아픈 게 막힌 거예요?
예. 이게 나중에 이제 이거 시원하게 순환이 잘 되면 머리 안 아파요.
어.
어, 지금 많이 막혀서 그래요. 어, 엄청나지요? 음.
그 내가 그 왼쪽에 거기 저 눈 위에가 아프다 그랬잖아요.
예. 네, 네, 네.
여기 뭐, 뭐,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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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눈 위에, 머리, 왼, 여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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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 예, 그쪽, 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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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늘 한번 해볼까요, 이거?
뭐를 그걸 하면 피곤합니까?
아, 지금도 편하잖아요. 갈 수 있으려나 몰라, 손이.
어, 아파라,
예.
아파라, 아파라, 아파라.
그 정도로 지금 손이 못 가요.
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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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예. 손이 가지 못할 정도예요.
아, 아,
그래서 이게, 예, 한 군데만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전체를 해야 되거든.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해나가야 돼요.
예, 예.
예.
아파라.
예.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예, 그렇지. 조금씩 해나가죠. 이렇게 치료받고 나서 이제 일어섰는데 머리가 아, 개운하다 이런 느낌이 들면 이제 치료가 되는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이제 뭐, 못 느끼면 할 수 없고, 예.
희한하다. 그런데 왼쪽 어깨가 왜 안 들썩거리죠? 그죠? 희한하게.
막혔다는 거지.
오른쪽은 들썩거리구만.
예, 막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른쪽보다 왼쪽, 왼쪽에 사모님의 어깨가 많이 아프잖아. 그죠? 덩어리 밟았을 때 왼쪽이 많이 아프잖아요.
어, 어, 밟을 때는 아픈데, 그냥, 아니, 일반적으로 생활할 때는 오른쪽 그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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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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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아프다는 소리는 그게 많이 아프다는 거예요. 오른쪽이 아픈 줄 알았다. 예, 그런 게 다른 거예요.
그, 그, 이제 여기가 좀 많이 아팠거든요.
예.
어, 가끔 한 번씩.
치료를 받아봐야 돼요. 근데 내, 생각지도 않았지요.
그런데 왼쪽은, 에,
그러니까 내인데 치료 받아봐야 결과가 나와요.
어, 어, 아파라.
음. 내인데 치료 받아보지 아니하면 결과가 안 나오잖아요. 음. 이렇게 결과를 아는 거예요. 누가 왼쪽 수직이 막힌 걸 본인은 모르잖아요.
예, 그렇지, 그렇지.
그죠? 나는 오른쪽 어깨만 안 좋은 줄 알았어. 그죠? 그런데 왼쪽이 안 좋잖아요. 그죠? 이거는, 이거 비알티 마사지거든? 비알티 마사지가 이런 안 좋은 부분을 찾아내는 거예요. 어, 찾아내서 치료를 해주는 거예요. 음. 이거는, 어, 이게 병원 같은 데서 이런 걸 할 줄 안다 그러면 이거 한 치료 받는데 막 백만 원씩 줘야 돼요. 음. 오늘 무리하면 안 되니까 오늘 조금만 하자고.
예, 요, 그 뒤, 뒷목 쪽으로는 한번 해줘 보세요.
목에.
예, 예, 이래, 그런데.
좀 시원해요? 좀 덜 아파요?
좀,
안 아픈 데는 괜찮아. 그죠?
어, 똑같이 했는데 그렇죠.
그렇죠. 안 아픈 데는 훨씬 괜찮아요.
음, 음.
그죠?
그 뒤, 그는 뭐, 그 견갑골인데 밑에 거기 한번 쓰다듬어 볼래? 여기 그런데. 음, 그런 것도 괜찮.
아, 밑에 견갑골은 아무렇지도 않아요.
어, 음, 그럼 나는 그런 데가 안 좋은 줄 알았단 말이야.
이거 가지고는 머리만 하는 거예요. 예. 예. 머리가 많이 막혀 있어요.
음, 그렇구나.
그래서 내가 발톱에 뭐 하지 말라 그러잖아요.
어, 어,
그게 숨구멍이거든, 발톱이. 그래서 그 뭐 색칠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 예.
무리하게 하면은 내일 또 못 받아요. 그러니까 다음 날을 위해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요.
음, 음, 그렇구나.
알았지?
예, 예.
맛만 봐야 돼.
예.
맛만 봐야지. 한참을 많이 하면은 머리 아파갖고 집에 가면 쓰러져.
근데 이쪽에 왼쪽 한번 더 해봐 주세요.
왼, 왼쪽에 한 번 더 해줘.
예, 아니, 그쪽 이상해. 왜 안 돼서 그럴까?
<laughs> 한번 해보자고.
아무 반응이 없을까?
예. 그렇게 많이 막힌 거예요.
그죠? 그죠?
자, 내가 이렇게 세게 해줄게. 엄청나게 세게 해도 필요 없죠.
그러니까 왜 그러지?
예, 이렇게 막힌 거예요.
음,
예. 그러니까 이런 걸 인정할 줄 알아야 돼. 자, 여기가 많이 아프죠?
예, 예.
자, 여기 많이 아프다는 소리는 왼쪽이 많이 막혔다는 거예요. 귀밑질 해보면 알아.
어, 아프다, 아프다.
아프죠?
예, 오른쪽도 귀 밑에는 아팠거든요.
어, 아픈데, 어, 왼쪽만큼 아프지 않아요.
응, 응. 어, 어, 그, 거기 아프긴 아파요. 아, 아파, 아파.
음. 자, 그러니까 양쪽 귀가 귀 밑에가 아프다는 소리는 머리가 많이 막혔다는 거예요.
음, 음, 음.
무슨 말인지 알겠지요?
근데 이제 이렇게 하면 뚫어진다 이 말이죠.
그렇죠. 순환이 됩니다.
아, 음.
예.
이제 끝난 거예요?
끝난 거예요. 이제 무리하게 하지 맙시다. 요 정도만 하고 말아야지.
예, 예, 그래. 예, 예, 예.
무리하게 하게 되면 안 돼요. 알았죠?
아까 뭐 발을 어떻게 하면 어느 발인지 한번 본다면서요.